지금 이 차의 옵션 구성은 익스트림 사천사백구십만 원, 추가 옵션으로는 전자식 사륜구동 이백육십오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백오십만 원, 모니터링 백이십만 원, 하이테크 구십오만 원, 하만카돈 육십만 원, 선루프 오십만 원, 싱글데커 캐노피 원 패키지 사백이십만 원, 순수 차량 가격으로 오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정도 옵션이면 패밀리카로 쓰는데 편리한 모든 기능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겠는데요. 참고로 제가 계약한 타스만의 가격은 사천칠십오만 원, 제가 고른 깡통 타스만보다 약 천오백칠십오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있는 타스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팔 인치 이육오 육공 십팔 이 휠이 기본으로 적용되고요. 하이 트림에서 칠십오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을 선택해야 주는 옵션이죠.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램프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차의 색상은 인터스텔라 그레이고요. 또 순정 옵션 사양으로 육십만 원짜리 보드 타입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사이드 스텝은 순정으로 두 가지 모양이 나오고 엑스프로 전용 사이드 스텝과 보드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됩니다. 이 차량에는 순정 hardtop이 적용되어 있는데 기아에서 자체 디자인한 더블데커 캐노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반쪽 크기의 hardtop과 사이드 스텝이 세트로 사백이십만 원의 순정 추가 사양 옵션입니다. 광고 영상이나 유튜브에서는 풀옵션 오프로드 사양인 오천이백사십만 원 엑스프로의 오프로드 타이어를 낀 모습이 많이 보여지는데 지금 보시는 이 타스만은 오프로드 사양을 제외한 풀옵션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픽업트럭이면서 편의사양이 쏘렌토급으로 호화롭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볼 수 있고요. 타스만의 디자인 특징 중 하나가 라이트와 라이트 사이의 넓은 미간과 앞뒤 투톤 휀다에 있는 짱구 눈썹인데, 확실히 블랙이나 이런 어두운 색상에는 휀다가 같은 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각적으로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타스만 군용 버전 중 휀다가 바디 색상과 같은 걸로 된 차가 나왔는데 상당히 느낌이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타스만을 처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앞모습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보였거든요. 약간 복어나 비버와 같은 이런 동물들이 떠올랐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라이트 사이의 거리가 멀지 않고 차가 커서 그런지 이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짐칸에 있는 이 순정형 hardtop의 이름은 더블데커 캐노피고요. 픽업트럭 hardtop의 절반 정도 되는 hardtop이고 top 아래쪽은 트럭의 베드처럼 쓸 수 있는 구조예요. 조금 특이하죠? 근데 이게 좋은 점은 픽업트럭은 따로 트렁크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의자 아래 수납함이 있긴 한데요. 막상 쓰기엔 좀 애매합니다. 이 제품의 단점은 트럭의 장점인 이 베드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하지 못한다는 건데, 사실 픽업트럭에 짐을 가득 채울 일이 일반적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캐노피 뒤쪽에는 MOLLE 패널이란 게 있어서 캠핑 시에 각종 물건을 걸 수도 있고 캠핑 감성에 좋은 옵션이 장착되어 있네요. 이 캐노피 안쪽 공간은 꽤나 깊고요. 캠핑 장비나 텐트, 낚시 장비, 스쿠버 장비 이런 걸 넣어서 다녀도 좋겠네요.
기아에서 판매하는 커스텀 순정형 제품이니 내구성이나 에이에스 면에서는 조금 든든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봤을 때 디자인이 에스유브이와 픽업트럭의 특징을 반반 가지고 있어서 좀 특이하게 예쁩니다. 뭔가 캠핑, 레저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더블데커 캐노피 원의 옵션 가격은 사백이십만 원이고 이 사백이십만 원에는 육십만 원 상당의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실상 이 hardtop은 삼백육십만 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존 한국 시장에 있는 렉스턴 스포츠의 hardtop을 검색해보니 금액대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입니다. 그럼 타스만의 더블데커가 순정품인 걸 감안하면 꽤나 합리적인 가격에 나온 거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겠네요. 참고로 제가 계약한 다이나믹 트림은 이 hardtop 옵션을 아예 선택조차 할 수 없게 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이나 bed cover, 스포츠바, sliding bed 아무것도 출고 옵션으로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해외에는 이 점 이 디젤 powertrain도 출시가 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이 점 오 터보 휘발유 엔진만 출시가 되고요. 이 엔진은 제네시스, 팰리세이드, 산타페, 소나타 N라인, 피라에도 추후에 뭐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도 나온다고 하는데 하이브리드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휘발유 픽업트럭이라 연비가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거든요. 일단 차가 크고 무겁고 또 body on frame 구조라 더 좋은 연비를 가지기 힘든데 하이브리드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타스만 익스트림 옵션 패밀리카로 괜찮을까요? 일단 픽업트럭이라고 하면 무조건 험로 주행, 오프로드 성능 이 정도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픽업을 패밀리카로 쓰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미국만 봐도 에프 백오십과 같은 풀 사이즈 픽업이 패밀리카로 엄청 많이 쓰이고 있고 호주, 태국 같은 데서는 아예 일반적인 에스유브이 대체제로 픽업을 타는 경우도 많아요. 우선 이 열이 생각보다 넓어요. 보통 픽업트럭 하면 이 열이 답답한 경우가 많은데 타스만은 리클라이닝 기능이 있어서 장거리 갈 때 뒷자리 승객이 꽤나 쾌적하게 갈 수 있고 이 열에 열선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아래
물론 이렇게 되면 다리 부분이 앞으로 오기 때문에 앞사람이 한 이 정도만 가주면 신발이 시트에 닿지 않아서 그냥 편안하게 갈 수 있고요. 상당히 투박하지만 심플한 그런 디테일이 있고, 유에스비 여기 Type-C, Type-C, 옷을 걸 수 있는 옷걸이가 이렇게 있고요. 음, 확실히 오프로드 차답게 뒷사람 이렇게 손잡고 하라고 손잡이가 두 개나 있습니다. 실내등도 여기 있고요. 일반적인 픽업트럭의 뒷자리는 이렇게까지 배려를 해주지 않거든요. 보통 그래서 뒷자리도 직각이고 오토 윈도우 이런 것도 안 되고 열선 또한 없는데, 이 차는 오토 윈도우도 되고 이렇게 뒷자리 사람의 각도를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 손잡이도 하나, 둘, 두 개나 있어요. 패밀리카로 쓰기에 괜찮을 것 같은데 편의사항이나 이런 것도 그냥 다른 기아 자동차들처럼 엄청 풍부하게 들어있고, 이런 사소한 뒷자리 사람의 배려까지 돼 있다는 점이 이 차가 가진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이 열 시트 아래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는 작은 짐들을 넣을 수가 있죠. 근데 패밀리카로 쓸 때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첫 번째로 픽업 특성상 실내 정숙성이 에스유브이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뒷부분이 완전히 밀폐된 차량이 아니다 보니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좀 더 유입되는 편이에요. 다만 이 상위 트림의 타스만의 경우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돼 있어서 일반적인 픽업보다는 확실히 조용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엑스프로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 에이티 타이어가 들어가서 험로 주행에는 좋지만 온로드 타이어에 비해 노면 소음이 크고 승차감이 상대적으로 딱딱한 편이거든요. 근데 익스트림 트림은 출고 타이어가 온로드 주행에 좀 더 맞춰져 있어서 조금 더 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body on frame 자동차 특유의 덩실덩실한 승차감과 뒷부분 서스펜션이 판스프링 구조라 뒤가 튀는 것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 자, 이제 연비 얘기를 해보면 이 차에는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데 팔 단 변속기와 함께 하고요. 근데 연비는 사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륜구동 기준 복합 연비가 팔 점 육이고 사륜구동 기준 복합 연비는 팔 점 일입니다. 그래서 막상 시내 연비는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유류비가 꽤 들어가겠죠. 하지만 픽업 트럭이 원체 연비가 좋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미국 픽업은 심지어 다 팔 기통이죠. 그래서 요 이 점 오 터보는 그냥 납득할 수준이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 버전이 나오면 좋겠네요. 타스만의 실내 사양을 보면 쏘렌토급 편의사양이 굉장히 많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픽업 트럭이지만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원한다면 타스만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네요. 해외에서는 픽업 시장이 꽤 큰 편인데요. 호주, 태국, 미국, 캐나다 픽업 트럭이 그냥 일상적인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타스만 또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서 나온 모델이죠. 우리나라에서 비교할 만한 차는 렉스턴 스포츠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겹치죠. 콜로라도도 물론 경쟁 상대긴 하지만 콜로라도는 풀옵션만 판매하고 칠천만 원대입니다. 이 정도 옵션이면 사실 패밀리카로 쓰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볼 수 있죠. 이번에는 이 타스만이 얼마나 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출시된 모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출시되는 신차들은 기본적인 품질 검증을 거쳐 나오지만 타스만은 픽업 트럭이라는 점에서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나 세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많은 테스트 과정을 거쳤다고 합니다. 기아에 따르면 타스만은 전 세계의 다양한 환경에서 극한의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픽업 트럭은 기본적으로 험로 주행, 견인 성능, 장거리 내구성, 랠리카 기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애초에 스포츠성이 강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타스만이 테스트를 거친 곳을 보면 단순한 국내의 연구소 도로가 아니라 전 세계 각지의 극한 환경에서 검증이 이루어졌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만들었다는 건 타스만이 단순한 픽업 호소 자동차가 아니라 진정한 오프로드에서도 버틸 수 있도록 개발된 픽업 트럭이란 걸 의미합니다. 특히 호주에서 진행된 테스트가 중요한데 호주는 픽업 트럭 시장이 굉장히 크고 소비자들이 차량을 극한 상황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튼튼하게 만들 수밖에 없죠. 심지어 이 타스만의 차 이름은 호주에 있는 지명에서 따온 거고, 타스만은 기아 호주 법인에서 강력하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서 개발이 된 자동차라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타스만은 단순히 한국 시장을 위한 모델이 아니라 세계 시장을 조준하고 개발된 모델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아마도 기아 자동차 역사상 가장 혹독한 테스트를 거쳐 탄생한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기아가 아직 테스트하지 못한 게 있죠. Yunki Ride의 랠리 테스트는 아직 하지 않았는데 이제 조만간 저의 풀깡통 타스만이 출고가 되면 이 차가 진정한 픽업트럭의 자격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unki Ride였습니다.
드릴 왔어요. 랩 왔어요. 싱싱한 랩 왔어요. 세트에 십삼만 구천 원. 드릴 왔어요. 랩 왔어요. 싱싱한 드릴이 왔어요. 드릴을 사면 랩 듭니다. 랩 사면 드릴을 드리는지 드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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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차만 다섯만 다섯만.